자, 요 캐릭 건슬링어 캐릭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건슬링어 캐릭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단 캐릭이고요. 요 캐릭은 일단 신입이니 형님 캐릭이시고요. 자, 일단 건슬링어 캐릭이고요. 여기 차원에서 바로 할게요. 이거 신입이 형님도 게임 하셔야 되니까. 어, 야, 뭐야? 원래 이게 이 모션이 있었나? 아니, 공속은 또 왜 이렇게 빨라졌어? 와, 일단은 자, 첫 번째 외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공속이 너무 미쳤는데 이거는? 자, 일단 그 좀 제대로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요 교복으로 좀 갈아입을게요. 네, 교복으로, 제 취향이 교복은 아닌데 교복으로 좀 갈아입을게요. 예, 일단 건슬링어 캐릭은 전직을 하게 되면 듀얼 건슬링어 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듀얼 건슬링어라는 칭호를 얻게 되고, 듀얼 건슬링어의 그 효과를 적용하면 전투력 똑같아요. 천백 올라가는 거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 외형 한번 적용해 볼게요. 오, 자, 자, 절대로 엉덩이 보려고 제가 확대하는 거 아니에요. 자, 외형 적용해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딱! 아, 간지는 안, 더 작아졌는데? 아니, 무기가 외형이 더 멋이 없어졌어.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와, 이게 원래 모션이 있었나? 어, 아니, 외형 해제. 똑같은데? 뭐야? 똑같잖아. 야, 이거 나가는 것만 보라색으로 바뀌었네. 와, 평타 뭐야? 자, 어, 이게 전직 스킬 한번 볼게요. 자, 건슬링어 편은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스킬이 열 개이기 때문에 전부 다 뭐 제가 할 수는 없고, 어, 이미 쓰고 계시네. 와우. 아, 멋이 없다. 어, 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멋있는데? 권총 돌려가지고 보내, 보내버리고. 와, 뭐야? 이거는 뭐 일반적인 건슬 스킬이고, 그 다음. 야, 따발, 아니, 건슬링가 따발 슬링어가 됐는데? 딱 말씀드릴게요. 건슬링어가 아니라 이거는, 자, 아니, 지금 너무 좀 그런 게, 건슬링어가 아니라 듀얼 건슬링어 X, 따발 건슬링어 오. 어, 따발 건슬링어로 바뀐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제가, 예, 보, 보이는 거는 명중 칠백팔십 감소, 이렇게 전직 스킬들에도 기본 능력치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근데 보면은 어쌔신 같은 건 기본 능력치가 뭐 하나밖에 안 붙어 있거든? 블레이더는 또 두 개 붙어 있고, 이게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려고 하신 건지는 모르겠어요. 또 예, 준비를 잘했어요, 브이킬러님. 맞아요. 피 십오 퍼센트 증가, 이게 있어야 돼. 이게 굉장히 쓸만하죠. 어우 씨. 패시브는 배우셨을 거. 패시브 뭐가 있나? 십 초간 명중 감소. 음, 명중 오케이 확인. 명중 증가.
자, 치명타 증가. 어, 오케이, 확인. 스킬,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스킬렙이 낮아서 못 쓰는데, 예를 들어서 보조 능력치에 자신의 피해, 치명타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 라고 돼 있잖아요. 단일 스킬을 쓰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게 요런 능력치가 이 데미지를 상쇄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특화 한번 보자. 특화는 이미 찍으셨는데, 자, 이거는 원래 찍어야 되는 거 치명타 이천 추가, 추가 증가에다가 밑에 건 뭐야? 명중 감소 효과 부여 시 오 초간 실명, 십 초간 공격력 삼 퍼센트 증가. 오, 어, 백 퍼센트 똑같고, 주시자의 눈 스킬 사용 시 공격력 삼 퍼센트 증가, 명중 천 증가. 이건 어렵다. 어, 신입인 형님, 근데 이거보다 이거를 먼저 찍는 게 나을 수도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필보 할 때는 공격력을 찍는 게 좋고 나머지 할 때는 요걸 찍는 게 훨씬 좋네. 아니, 승자의 해안 이게 건슬링어만 이 가운데가 다른 거야? 건슬링어 같은 경우는 그냥 위로 가야 되네요. 어쩔 수 없네. 위로 이렇게 쭉 가야 되네요. 위로. 예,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공격력 찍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찍고, 특화는 요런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잠깐, 잠깐만 사냥을 좀 한번 해볼게요. 와, 건슬링어 평타 미쳤는데? 이거 뜨는 거 봐봐. 따발총이야. 물총이 아니라 따발총인데 형님? 야, 이게 맞아? 와, 건슬 납, 건슬 전직은 딱 요약이 되네요. 건슬이 가장 취약했던 부분, 공속이나 뭐 스킬 모션, 예, 요런 것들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었고, 데빌되면 오히려 느려지는 효과를 받네요. 와, 건슬링어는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 성능 쪽에, 예, 화려하고 멋있는 걸 빼고 거품을 빼고 진짜 실질적인 능력치를 넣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슬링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견-, 건슬링어 평타가 너무 느리고 모션이 너무 커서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점들을 좀 이번에 보완을 많이 한 것 같아.